행복의 첫째 비결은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다. 행복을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또 행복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다. 싫어서 마지못해 하게 되면은 안 좋아요. 그런데 입에 맞는 떡이 흔치 않습니다. 그런 일을 하는 소리인데 그럴 경우는 떡에다 입을 맞추세요. 그런 경우 떡에다 입을 맞추라니까. 자기 어떤 상황에 적응하라고. 상황을 미루는 거부하지 말고 상황에 적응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생각이 달라져요. 행복은 집과 채소밭을 갖는 거다. 이게 왜 집이라는 것은 안정된 공간이에요. 또 행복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쓸모가 있다고 느끼는 거야. 이게 중요한 일이에요. 어떤 개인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유용해야 돼요. 그 사람이 이웃의 삶으로 해서 뭔가 덕이 돼야 한다고. 또 행복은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에 달려있다. 같은 사물을 대하면서도 고마워할 수도 있고 불만스럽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행복은 다른 사람의 행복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나 자신만의 행복은 근원적으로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